자, 안녕하세요. 바둑실력 테스트입니다. 자, 오늘은 기경중묘 사백구 번 문제하고 두 문제 풀어보겠습니다. 사백구 번 문제와 음, 요 문제, 이건 흑이들 차례고요. 음, 두 문제, 이것도 간단한 문제라 두 문제 풀어보겠습니다. 먼저 사백구 번 문제는요, 가운데 흑을 잡고 백을 살린다. 음, 지금 요 백 다섯 점은 뭐 잡혀 있습니다. 도망갈 길이 없어요. 자, 그러니까 가운데 흑을 잡아야 되는데, 이렇게 단수 치는 거는 한 점을 줘버리고 바깥으로 탈출하기 때문에 안 되죠. 자, 어떤 수가 있을까요? 음, 뭐 이런 식으로 두는 것도 그냥 꽉 이어서 아무 수도 안 되죠. 끊으면 단수 치고 나가니까. 자, 첫 번째 수는 멀리서 장문으로 잡는 수죠. 이렇게. 자, 이때 이제 문제는 뭐냐면, 흙이 이렇게 붙이고 나가는 수 때문에 이제 골치입니다. 이렇게 나갈 때, 음, 이런 식으로 껴 붙이는 거는 흙이 여기 있는 수가 있어요. 여기를 뭐 이거 한 점 잡는 거는 아무런 의미가 없죠. 이 흙이 탈출이 되니까 이걸 잡아야 되는데 잡을 수가 없다는 거죠. 단수가 돼서. 그래서 첫 수로 이걸 잡는 포위에서 장문처럼 이제 첫 수는 놓는 거는 맞는데, 이제 흙이 이렇게 끼워 붙이고 나갔을 때 이런 식으로 두는 거는 여기 있는 수가 있어서 안 된다. 요때 백은 어떤 수를 찾아야 되냐면, 끼우는 수만 찾으면 간단합니다. 다른 수 뭐 이런 데 놓을 시간은 없죠. 단수, 단수, 연단수가 걸려서 끼울 때 단수 치면 뒤로 돌려치면 되죠. 따먹으면 단수, 놓으면 따먹어서 이것도 뭐 큰 변화가 또가 없습니다. 씌우고 한 칸 붙이고 나갈 때 끼우는 수만 찾으면 이 문제는 해결이 되겠습니다. 자, 그 다음에 음, 사백십 번 문제. 이 문제는 흑이들 차례고요. 백을 환격수로 몰아서 잡는다. 음, 이것도 그냥 따먹는 수는 백이 따먹어서 아무 수도 안 돼요. 그렇죠. 이쪽도 마찬가지고 오로지 두 점으로 키워서 버리는 수를 찾아야 됩니다. 자, 백이 이쪽을 이을 때 이걸 살리면 연결이 되죠. 이때 일로 단수 치고, 어유 두 점을 따먹으면 어떡합니까? 그럴 때 이거 찝는 수 A와 B 단수 치고 이으면 또 마찬가지로 A와 B 여기를 놓으면 환격. 그렇죠? 요것도 이제 뭐 이런 거는 이제 감각적으로 탁 이렇게 떠올라야죠. 이쪽으로 잡는 것도 마찬가지로 단수 따먹은 요 찝는 수, 그렇죠? 단수 치더라도 A와 B. 그래서 이 문제는 백이 여기 놔도 돌려쳐서 두 점 먹어도 못 살고, 이쪽으로 쳐도 이쪽으로 돌려쳐서 찝는 순간 A와 B 요수로 백을 잡고 탈출하는 문제가 되겠습니다. 자, 이렇게 해서 사백구 번 문제와 사백십 번 문제 해결을 했고요. 다음 시간에 사백십일 번 문제로 찾아뵙겠습니다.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드립니다.